Yeah. 오랜만에 뵙게 된 너무 반가워. 할 말이 많지만 내 소식보다 더욱 좋은 건 여러분의 길이 생겨 이제 곧 더 점점 밝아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걱정. 이제 곧 너의 삶도 가꿔야지 dream farmer. 잠자고 있어 너의 재능 또한 wake up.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. 이제 그러면 알려줄 테니까 참고해봐 brother. Chapter 원 우린 컨텐츠 dream world. 사업과 제품이 홍보되어야 해 매번. 똑같은 일반 사업 아닌 무엇보다 값지고 의미 있는 단 한 가지 선한 영향력을 한번 직접 계속 보여줬으면 해다. 우린 다르단 걸 알아야 해. 그러니 해봐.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여기 빛냈지. 이제 직접 한번 올려봐봐 너의 기대치. 챕터 투 모든 컨텐츠 칠 분 아니면 십 분 안에 하고 무엇보다 집중. 이 개월 이 회 촬영 및 편집해서 등재하거나 걸면 내 드리블 링크. 재밌게 시작해. 밤에도 낮에도 질리지 않게 열심히 가슴에도 불 지펴 제품 홍보하는 사람들 말해도 똑같다. 직접 꾸미면 만들 너의 선도. 챕터 쓰리 모든 컨텐츠는 free해. 너의 재능에 제한 없이 그리고 스케치에 대신에 사업에 도움이 되어야 해. 그러면 더 올라 발돋움이. 우리가 지금까지 한 사업 설명 그거 다 섬 옆에서 만들어 혁명적인 작업과 공유로 계속 키워가. 너만이 할 수 있는 패를 들고 키워가. 모두 다 we are made 주면 개시 스폰서님 말 따라 단숨에 행진 freedom 개시에 눈뜨게 된 뒤 가슴에 맺힌 큰 꿈의 쟁취 무대에 핀 들풀의 외침 관중의 햇빛 받아 분출해 내 힘 수백의 기적을 가득해 신령 그 맹세 진심을 담을 너의 메시지. 챕터 포 드리블 Ambassador 제일 회 활동 기간은 구월부터 내년 이월이지만 이후 지속적으로 모집이 될 수 있으니 힘을 내봐. 활주로 처럼 우리의 감성 그 감정을 활성에 바쳐봐. 더욱 커진 너만의 발성 더 키워지만 맞추어봐 너의 비대치. 그럼 한가을의 꽃감처럼 달게 있겠지. 챕터 파이브 우리가 선택되면 매월 일정 금액을 그룹에서 지원, 영상에 대한 교육이나 워크샵에 초청할 계획이니 이것도 엄청난 기회. 너만의 삶을 만들어보고 쓸 기회. 더욱더 채워지는 우리 미래의 계획. 힘들면 스폰서님 어깨에 좀 기대. 그 꿈은 너의 미래처럼 더욱더 비대해. 챕터 육 마지막 시간이야. 컨텐츠 영상 제출 다음 달 오일까지야. 총괄 매니저님께 전달돼 자신있게 구월 팔일 미팅에서 선정되기를 빌게. 너만이 가진 소중한 달러 이제 보여줘봐 네가 가진 천부적 탤런트. 어깨 한번 펴고 당당히 여기로 모여 같이 함께하자. We the freedom together.